에바가 일해, 일이나 해.
<laughs> 야, 일이나 해.
들었지 외박이 일이나 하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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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고글만 쓰고, 고글 안 썼다. 가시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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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바퀴 뭐야? 야! 으아! 야! 야! 어, 나무, 나무 조심.
어, 어, 이거 좀 치워야 되겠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건 자연적으로 떨어졌나 본데.
조심해.
잠깐 자전거 좀 잡아줘.
어. 야, 자연이, 자연이 테러를 했네.
응. 오케이. 아, 형님, 뒷바퀴가 그냥 아주 타이어가 씹어 먹어 들어가는데요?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야?
야, 뒷바퀴가 그냥, 야, 뒷바퀴, 와,
내가 그랬잖아. 내가 그랬잖아. 장난 아니라
야, 야, 후, 마루이, 오, 이 타이어를 그냥 아주 씹어 드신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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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북북이. 야, 땅! 땅 좀 말랐으면 아주 그냥 장난 아니겠는데요?
그래? 아, 그 정도야?
야, 땅 좀 말랐으면, 야, 장난 아니겠다, 진짜.
장난 아니야. 와.
야,
뒷바퀴가 그냥.
아, 조용히.
아니, 이거, 어우. 야,
와.
내가 요한이를 가리켰잖아.
와.
야, 이거 코너킹 전성기 때 보는 것 같은데. 아유, 아, 아.
와.
뭐 쉬고. 자, 가다 두고 펌핑으로, 펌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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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펌핑. 아, 여기는 직선으로, 쇼카로, 오케이. 야.